그 다음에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줄여서 민택상이야. 오늘 이거 민택상이라고 쓰시는 분은 없겠죠?
민간 택지 분양가
저번에 두 달 전인가? 집에 가갖고 전화 왔어요.
민택상이 <laughs> 누구냐고?
민택상이 누구냐고. 예? 자기는 들어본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자기 노트에 민택상이라고 써있다고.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 지역, 줄여서 하는 말이에요. 이 지역이 확대되면, 확대된다. 그러면 조합원의 분양가는 높아지고 일반 분양가는 낮아지고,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시장은 어떻게 되겠어요? 서울은 LH가 하든 SH가 하든 새로 분양하면 가격이 뛰죠. 그죠? 그리고 민간 뭐 누구? LG 또 하여튼 예, 있어.
SH
그런 사람들이 하면 더 많이 뛰죠.
도시공사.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계동의 어느 아파트가 재건축을 해가지고 민간 택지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딱 받았다 치면 걔가 기준이야. 예? 걔가 이제 기준이 돼서 반경 2km 안에, 예? 이 안에 그 다음에 누군가가 재건축을 하든 재개발을 해서 분양을 들어간다고 치면 얘의 분양가는 얘보다는 항상 높아요. 예?
네, 맞아요.
그래서 이 동네가 분양가 상한제가 딱 확대가 돼서 없던 지역까지 분양가 상한제를 한다 하면 그 동네 앞으로 분양가는 계속 오르니까 부동산 시장 전망에서 먼저 여기가 많이 이렇게 해야 되는 동네가 많다면 먼저 들어가서 일단 튀겨 먹고, 예, 그죠? 그러면은 내가 분양 받았죠? 그러면 재당첨 금지 기간이 있죠?
5년.
안 와도 될 사람들이 많아. 그러면 거기다가 내가 여기서 5년을 거주를 하고 5년을 보유를 하면 장기 보유 특별공제 혜택을 받죠?
네.
근데 옛날처럼 많이 안 받죠?
네.
그리고 여기로 와서 다시 청약을 넣을 수 있죠?
예.
그러면 또 벌죠?
당첨이 돼야죠. <laughs> 계속 벌어. 점수가 모자라잖아요. 점수가 안 되잖아요. 하늘 별따기. 하늘 별따기야. 점수가 안 돼.
점수 미달자 거주자 우선? 특별 거주자 특별 분양?
이거를 신청하시라고. 많은 사람들이 몰라.
거주자 특별 공급은 저건 뭐예요?
그게 몇 프로 정도 봐요?
저런 것도 있었어요? 분양에서?
그 동네에 1년 또는 2년 이상 거주한 자.
뺑뺑이 아니에요? 예.
이게 청약 대상자예요.
그럼 이거
그러니까 일반 분양 들어가는 거랑 나랑 맞짱 뜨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거 몰라 사람들이.
그런 게 있어요?
그 다음에
몇 프로로 배정돼요?
잠깐만.
30 정도 봐요.
이따 나와요. 그리고 이것도 아니다 싶으면 나는 나이 먹고 뭣도 하고 그래갖고 그러면 이거 신청하면 돼. 고령자 특별공급 신청하면 돼.
그런 것도 있어요?
그러면 자기들끼리만 경쟁하는 거예요.
고령자 나이 제한 없나요? 몇 살?
65세 이상.
65세. 그러면 뭐 저기 고령자도 집에 한 채가 있어도 안 되죠? 한 채 있으면. 안 되죠.
입주하고 1년 이내 파는 조건이니까 그렇게 가면 돼. 뭐.